네, 골반이 오른 아 왼쪽부터 쉐이킹 k i n 네네번 움직여줄 거예요 한번더 네. 원, 투, 쓰리, 포 더, 네. 더번번 번. 번. 와주고 한번더네번 five s i 해서 총네 여덟 번을 실룩 실력 거려 주니다 six s e 하면서 악센트를 강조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어 여기서부터 한번더 카운트 해볼게요. 원, 엔, 투, 엔, 쓰리, 포 맞으면 실록 실록. 파이브, 식 세븐, 좋습니다. <laughs>